인테리어 현장이나 가정에서 diy 등 다양한 곳에서 활용을 하고 있는 콤프레셔는 사용 용도만큼 종류도 너무 다양합니다. 그에 따른 사용자에 맞는 콤프레셔를 선택하기가 어려운 것도 사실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가정이나 인테리어 현장에서도 모두 사용할 수 있고 새로운 기술이 국내 최초로 적용된 콤프레셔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콤프레샤 일 등 기업 콤프월드에서 새롭게 출시가 된 에어맥스 에코파워 삼 마력급 콤프레셔입니다. 소개할 장점이 너무나도 많은 제품이라서 빠르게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길이가 오십팔 센티미터, 무게가 이십오 킬로그램, 탱크 용량은 이십사 리터입니다. 에어탱크의 경우 우리나라 최초로 유럽 씨이 인증을 받은 에어탱크를 부착을 해서 사용자의 안전까지 신경을 썼고요. 콤프의 성능을 나타내는 에어 생산량은 분당 백팔십구 리터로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콤프 사용 시 가장 큰 단점이 바로 오일과 소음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에코파워 콤프는 오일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무오일 제품이고요. 소음 부분도 도서관과 지하철 차내 소음 중간 수준인 육십 데시벨로 매우 정숙했습니다. 에코파워 콤프는 휴대용 콤프로는 국내 최초로 인버터 방식의 팬 모터를 적용했다고 하는데요. 일반 콤프는 고정된 속도로 작동을 하는 방식이지만 인버터 콤프는 고정된 속도가 아닌 가변 속도로 작동을 합니다. 압축기의 모터 회전 속도를 조절해서 에너지 소비를 최적화하는데요. 전원을 변환해서 모터의 속도를 조절함으로써 콤프레서의 출력을 필요에 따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은 어려운 설명일 수도 있는데요. 적은 전력으로 높은 출력을 낼 수 있는 에너지 절약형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단변속 팬 모터를 적용을 해서 기존 콤프에 비해서 정말 가볍고요. 모터 내구성의 가장 중요한 발열 같은 경우는 일반 콤프레셔에 비해 현저하게 낮아서 장시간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내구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휴대용 콤프로는 최초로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작 및 정지는 물론이고요. 설정 압력 조절 및 열아홉 가지의 에러 코드를 직접 표시를 해줘서 콤프레셔 관리가 어려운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졌습니다. 녹색 스타트 버튼은 시작 및 정지 버튼, 파란색 엠유티 모드는 사용 중 저속, 고속 전환 버튼, 에프유엔씨 버튼은 버튼을 누를 때마다 N 현재 알피엠, L 재가동 압력 표시, H 정지 압력, U 소비 전력, A 전류값, T 에러 코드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사용 중에 유의할 점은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초기 세팅값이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사용 중 이 점은 꼭 유의하셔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에코파워 콤프는 사용할 수 있는 압력도 정말 강력합니다. 일반 콤프는 구조상의 문제로 압력을 십 바 이상 지속적으로 사용을 하면 금방 고장이 나버리는데요. 에코파워 콤프는 설계 자체가 고압 설계된 제품이라서 휴대용 콤프로는 거의 유일하게 십 점 오 바의 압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강력한 바람이 필요한 먼지 제거 등에 사용을 하면 정말 좋은 제품 같습니다. 콤프 고장의 가장 많은 원인 중에 하나는 바로 전압이 낮게 들어오는 저전압 쇼크입니다. 에코파워 콤프는 작동 전압 백칠십 볼트의 저전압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이 점 오 스퀘어 전기선 기준으로 최대 백 미터까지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온도가 낮고 추운 곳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단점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콤프레샤의 단점들은 모두 해결하고 국내 최초로 적용되는 기술들이 넘쳐나는 현존 가장 완벽한 휴대용 콤프레샤에 대해서 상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일반 가정에서나 현장에서 콤프레샤 구매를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었고요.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금액은 삼십만 원 중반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제품의 성능과 기능을 고려해 볼 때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보였고요. 영상을 보시고 에어맥스 에코파워 콤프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만 원 상당의 에어건과 에어호스도 드린다고 합니다. 에코파워 콤프레샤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시거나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최저가 사이트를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또 마찬가지로 리뷰에 사용이 되었던 에코파워 콤프 한 대를 나눔 이벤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적극적인 이벤트 참여를 위해서 댓글에 에코파워 사행시를 가장 잘 지어주신 한 분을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꼭 구독 후에 이벤트 참여 부탁드리고요. 좀 더 재밌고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구새끼였습니다. 감사합니다.